크아 빛깔 좋은 정육소고기를 보니 투우사처럼 흥분되네. 뿜어나오는 암소한우 냄새는 대체 왜 이리 향긋한가? 고급 프리미엄 한우 살결 천천히 감상해본다. 위에 있는 녀석은 새송이 버섯이라 해서 그런지 덩치가 큰 버섯인데도 새처럼 가벼워요.
그란다.
고급 한우고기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도록 불판 기름칠도 한우 기름으로 둘러주는 원칙. 저것은 마력적인 마블링 이하 윤기가 잘잘 흐르는 암소 피부결.
층이 있다.
취 기읍, 이것은 정통 프리미엄 암소 한우 숯불에 녹는 소리가 들리는가? 오 귀하디 귀한 암소 한우 살점 한 점, 두 점 고이고이 불판 위로 놓여진다. 굽기가 아까울 정도로 신비롭고 마력적인 피부의 무늬 아무리 보고 또 보아도 멋스럽다. 그리고 한쪽 구석에는 버섯도 조심스레 올려놓는다. 큼직한 버섯은 절대로 찢어먹어요. 깨악 이것은 구미호가 좋아한다는 소의 간과 천엽 신선한 한우를 취급하는 음식점에서만 나온다.
다.
이제 특수모듬 다른 부위도 그릴 위에 올려봐. 이번에는 핏기 있게 좀 살짝 익혀볼까? 크아 한우 암소 소고기 부위마다 무늬만 다른 게 아니라 맛과 질감도 각각 틀리다니까요. 키읔. 크아 고기 퀄리티 첩첩쓰리 잘도 익었다. 이번에도 그릴 자국 명품스럽게. 부위마다 개성 넘치는 촉감과 질감 덕분에 맘도 덩달아 힐링되는 기분이야. 의도한 대로 핏기가 살짝 남아있는 게 이건 레어가 맞다. 다시 봐도 군침이 폭발하네. 유유제대로 레어 이제 들어올려 치즈.